아이 셋 다둥이 엄마. 바쁘지만 평온하게 흘러가는 삶이 영원할 것 같았습니다. 약재상을 하는 남편의 사업 악화로 경제 사정은 점점 어려워졌고 남편의 빚에 저도 보증을 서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점점 감당이 안 되는 적자. 남편은 재기할 생각은 하지 않고 술로 밤을 지새우며 저와 아이들에게 폭력까지 일삼았습니다. 살아야 했기에 도망치듯 이혼했지만 제게 남겨진 것은 큰 빚과 아이들 셋뿐. 밤낮 가리지 않고 몸을 혹사시키며 일했지만 빚은 줄어들기는커녕 더 늘기만 했습니다. 설상가상 금지옥 옆 큰아들이 음주운전 차량에 치여 세상을 떠났고 더 이상 이 세상을 버틸 힘조차 남아있지 않을 때 제게 걸려온 한 통의 전화, 또 빚독촉 전화인 것 같아 두렵고 무서웠죠. 하지만 그 전화 한 통으로 제 삶에 희망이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예금보험공사는 제 사정을 고려해 채무조정 제도를 이용할 수 있게 도와주었고 해당 취약계층 그룹에서 최대 감면율을 적용하였으며 24개월 동안 분할 상환할 수 있게 조정해 주었습니다. 그뿐이 아니었습니다. 서민금융진흥원의 재기지원 상담을 연결해 주어 간호조무사 자격증 공부를 한 결과 지금은 당당하게 요양병원 취업에도 성공하였습니다. 차근차근 빚도 갚고 안정적인 직업과 함께 아이들에게도 자랑스러운 엄마가 되게 해준 예금보험공사의 채무조정제도. 저처럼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분들에게 새 삶을 비추는 희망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어려운 상황 속 부담스러운 채무까지 떠안아 세상이 내게 등 돌렸다 싶을 때 빚을 빛으로 바꿔드리고자 채무를 정상 상환하는 것이 어려운 취약계층 채무자를 대상으로 채무 부담은 줄이고 경제적 재기를 돕는 채무조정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채무조정 종류에는 원리금 감면, 이자율 인하, 분할 상환, 기한 연장 등이 있고 사회소외계층의 경우에는 최대 90% 원금 감면율 적용, 최대 10년까지 분할 상환이 가능합니다. 최근 5년간 약 3만 명이 예금보험공사의 채무조정을 통해 새로운 희망을 얻었으며 그 감면액이 무려 약 2조 원. 특히 2020년부터는 코로나19로 인한 채무자들의 어려움을 경감하고자 특별상환 유예제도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예금보험공사에 문의해 주시고 홈페이지를 통해 관련 내용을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 채무의 늪에서도 예금보험공사는 당신의 곁에서 희망의 손길을 놓지 않겠습니다.